너 센 거 알아. 나한테 숨기는 거 내가 알게 되는데 네가 너무 절제한 그런 모습이 존나 좋아.
아, 그죠.
예. 근데 그거 표출하지 마.
아, 그럼요, 그럼요.
응.
저도 알죠. 우리 실장님 딱 보면은
예. 나이 먹고 절제하고 하는 거 알잖아. 근데 팔씨름은 <laughs> 근데 이 등이.
화성 대회에서 아, 이 등 하신 거예요.
근데 일 등도 나이 많은 사람이 나한테 봐줬어.
아, 봐준 거예요.
아,
그러면은 실장님이 일 등인 거죠. 완전히.
나는 화장실 일 등이지.
화성 일 등.
<laughs> 얇아도 내 두 배 돼도 내가 이긴다니까.
뼈가, 뼈가. 그러니까 실장님, 그러니까 이 팔로 화성시 일 등 드신 거잖아요.
어. 그럼 전완근이랑 인대가 세는 거지.
아, 잠시만, 전화, 전화글 한번 보여요, 전화글.
어, 전완근이랑 인대가 이거
이거 내 친구도 안 될 것 같은데?
오른손은 내가 쌍차 가지고 조리사 이십 대 애들까지 잡아왔는데 안 돼요.
아.
오르사가 누군지 모르겠어.
야, 친구인데, 있어요, 진짜 여기.
근데 어렸을 때부터 괜히를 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.
팔십 세대. 아, 그쵸. 그것도 맞죠.
그럼 그런 애들은 바로 넘긴다. <laughs> 십 초, 십 초 컷.
십 조! 육사 육삼구였어요.
육상부?
아, 육사.
육상부 잔챙이들은 <laughs> 그런 애들은 쳐지지도 않아.
<laughs>
혜영아, 이거는 편집하지 마.
아, 알게요, 알게요.
오른손은 들어오세요.
화성시 일 등.
음, 우르사는 내가 볼 때 이길 것 같아요. 우르사, 너 안 돼, 임마. <laughs> 됐어.
형, 제가 살게요. 카드. 형.
됐어.
아, 근데 여.
근데 나중에 또 같이 먹어.
형!
우르사 오라 그래.
<laughs>
야, 우르사, 들어와.